1, 10, 100, 1000, 만, 10만, 1000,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싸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지 한 6개월 정도 됐나요? 이제 이런 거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야, 승호야, 그 유튜브 뭐 얼마 정도 나오냐? 구독자가 많으면은 너가 돈을 더 받는 거야? 조회수 1당 1원인 거야? 뭐 얼마 받는 거야? 이렇게 많이 물어보셔갖고 제가 오늘 나의 성적표를 공개하면서 약간 어느 정도 대충 벌어가겠다, 약간 요런 것도 알려드리면서, 제가 뭐 기준치가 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좀 갖고 혹시나 내가 유튜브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한번 해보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갖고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돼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 무조건 다 돈을 받을 수 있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 수익 창출 조건이란 게 있는데, 그게 기준치가 구독자 1000명, 그 다음에 시청시간 4000시간, 그러니까 남들이 내 영상을 4000시간을 봐줘야 돼. 분으로 따지면은 이게 60에 4니까 24만 분을 봐주셔야 이제 수익이 창출이 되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내가 1분짜리 영상을 올렸는데 사람들이 그냥 중간에 끄지 않고 1분짜리를 24만 명이 봐주셔야 어마어마한 겁니다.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제 현재 구독자가 제가 6,350명, 오늘이 7월 2일, 7월 2일, 와씨 많이 늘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걸 하면 또 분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청자 성별 남성 95.9%. 분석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추정 수익이 나오잖아요. 추정 수익 이게 지난 28일 동안인데 6월달 것만 한번 봐보겠습니다. 6월달 것만 이제 추정 수익 845.42달러. 845달러. 오, 98만 6,537원. 그러니까 이번 달만 대충 추정 수익 98만원 6,000원. 오, 거의 100만원 가까이 이번 달만. 할만한데? <laughs> 이번 달에 제가 이렇게 거의 100만원 가까이 벌 수 있었던 거는 대한민국 4부리가 돈을 얼마나 벌까? 안 보신 분 있으면 한번 보고 오세요. 이게 조회수가 제가 알기로는 34.6만에 이 영상 하나로 566달러 66만원. 그러니까 영상 하나당 66만원이 찍힌 거예요, 여러분. 내가 그동안 막 쇠가 빠지게 밖에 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의 후속작으로 나온 게 두 번째네요. 이게 일반인도 K3 리그에 입단할 수 있나요? 추정 수익이 112달러. 이게 한 13만원 정도 되네요. 이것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조회수가 6.5만에, 흔히 이제 조회수 1당 1원으로 치면은 사실 6만원 정도가 나와야 맞는 건데 112달러면은 13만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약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재생 기반 CPM 이게 높아야지만 같은 조회수여도 돈이 더 많이 받는다. 재생 기반 CPM이. 근데 이게 월별로 다 다르거든요. 많은 영상이 이렇게 돈이 많이 찍혔지만 여기 재생 기반 CPM 보이시죠, 여러분? 돈이 가장 많이 찍힌 것들 보면은 재생 기반 CPM이 높아요. 포그바 이런 거는 재생 기반이 낮으니까 3달러 정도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 재생 기반 CPM이 높으려면 저도 이제 확실한 건 아니고 듣기로는 든 게 이 비율 있잖아요. 만 20세에서 여기 만 25세에서 34세 이 비율이 높아야 그 재생 기반 CPM이 높아진다 그래요. 근데 제가 보면은 이제 지금 만 25세에서 34세 연령층이 제일 많이 보거든요. 그 다음에 18세에서 24세. 아무튼 요런 거를 많이 보셔야 재생 기반 CPM이 높아진대요. 그러니까 혹시 뭐 이제 유튜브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요런 타겟층을 좀 노려서 컨텐츠를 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수익원. 이게 추정 광고 수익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 흔히 그냥 유튜브 공짜로 이용하시는 분들, 유튜브 프리미엄 수익, 이게 뭐냐면은 아시죠? 유튜브 맨날 뭐 1회 한 달 체험하시겠습니까? 이러고 체험하시는 분도 있고 계속 지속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광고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들 것도 사실 저한테 돈이 들어옵니다. 이 거래 수익, 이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그거 슈퍼챗. 제가 한 분한테 받았거든요. 0.37달러로 찍혀있는데 이게 5.37달러 지금 6,269원이에요. 내가 그때 10,000원 받았거든. 이거 봐. 강준규 학생. 아직 학생이라 많이 후원 못 드려서 항상 응원합니다. 10,000원 싸줬단 말이야. 근데 지네 수수료 떼고 나한테 6,269원을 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명싸커 돈 많이 버네. 6,000명이 한 달에 100만원 벌면은 진짜 많이 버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바로 전달 5월달로 넘어갑니다. 이때 86달러. 10배가 차이가 나네. 10배가. 10만원, 10만원.
이거를 내가 촬영하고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그 시간으로 따지면은 이 개똥이에요, 개똥. <laughs> 진짜. 오늘 이번 달에 100만원 찍혔는데 이번 달 거는 사실 진짜 많이 나온 거고, 제가 나중에 진짜 한번 막 이렇게 막 한 1000만원 가까이 벌면은 제가 한번 그때 쏘겠습니다. 이게 구독자가 몇 명이라고 얼마 번다고는 사실 정확하게 말씀 못 드려요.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한테도 물어봐도 아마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내가 몇 명인데 얼마 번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매달 다 달라요. 어느 날은 이렇게 많이 벌고 어느 날은 이렇게 적게 벌고, 저 방금 했던 것처럼. 하지만은 구독자가 기본적으로 조금 많으면은 기본적인 수익은 어느 정도 있어갖고 되게 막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돈을 약간 좀 많이 버는 것 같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JK 아트사커나 석꾸축꾸, 꽁병지, 진짐짜님 요런 분들은 대충 감이 오시죠, 여러분? 얼마 정도 버시는지. 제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모두 다 구독자님 덕분이고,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제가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지만은 조금 더 커갖고 많이 좀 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수당도 쥐꼬리만 한데 여기서 좀 벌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튜브 수익 공개 아마 축구 유튜버로서는 약간 좀 최초이지 않나, 수익 공개하는 게. 그러면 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 명사커가 좀 더 잘 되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면은 구독과 좋아요가 참 힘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영상 끝나고 광고가 또 나올 거거든요. 그거 좀만 <laughs> 스킵하지 말고 좀 봐주세요. 바로 꺼주시지 마시고. 네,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띵.